안녕하세요. 오늘은 광어로 구이해서 양념 얹어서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한 번씩 긁어줘서 손질해 주세요. 이렇게 키친타올로 물기를 닦아주세요. 굽기 전에 양념장을 만들어 놓을게요. 그래야지 간이 배서 맛있답니다. 진간장 하나, 굴소스, 소주나 맛술 한 수저, 그다음에 매실 반 수저 조금만 넣어주세요. 후추, 다진, 다진 파하고 다진 마늘 넣어주세요. 물도 수저 넣고요. 이렇게 양념을 만들어 놓으세요. 여기다가 버터 한 수저 넣고요. 버터로 광어를 구워주세요. 훨씬 맛있거든요. 제일 약불로 한 다음에 이렇게 구워주세요. 생선 구워 넣고요. 여기다가 양념장을 이렇게 한번 살짝 끓인 다음에 끓어오르면 생선을 넣을게요. 양념이 끓어오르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요. 생선에 양념이 쏙 배도록 이렇게 중불로 해서 한 번 더 구워주세요. 양념이 반 정도, 양념이 반 정도 되면은 이렇게 한번 뒤집어 주세요. 이렇게 맛있게 구워지고 있는데요. 여기다가 이렇게 실고추도 예쁘게 올려주시고요.